안녕하세요. 6월 12일 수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8장 12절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왔습니다. 바울은 전하는 곳마다 쫓겨도 나고 매도 맞고 한 곳에 오래 있었던 적이 없었죠. 주께서는 이 두려워하는 바울에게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10절에 그 이유가 나왔지요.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느냐. 그러니 누가 너를 대적해서 해롭게 하겠느냐. 이 고린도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네가 복음을 전해야 한다 하신 겁니다. 바울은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대부분의 도시에서 잠시 전도하다가 쫓겨났지만 고린도에서만큼은 1년 반을 사역하며 친히 교회를 세우고 목회했습니다. 유스도의 가정으로부터 시작된 고린도 교회는 놀랍게 부흥하며 성장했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흥왕해 갔습니다. 그리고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관찰 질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찰 질문 1번입니다. 유대인들은 총독 갈리오에게 바울에 대해 무엇이라고 고소합니까? 다른 지역 같았으면 바울은 반대하는 유대인들로부터 벌써 추방을 당했을 겁니다. 그러나 주께서 바울을 보호하시고 함께 하셨기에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손을 대지 못한 것이죠. 그러다가 아가야 지방에 새로운 총독 갈리오가 부임을 해오니까 유대인들이 이것을 기회로 여기고 바울을 고소합니다. 바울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이제 권한다고 고소했습니다. 관찰 질문 2번입니다. 갈리오는 유대인의 고소를 어떻게 처리합니까? 총독은 너희가 제기하는 문제가 심각한 범법 행위와 관련됐다면 내가 너희 고소를 경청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내가 상관하지 않겠다 말합니다. 너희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라면 스스로 처리하라 하죠. 여기서 언어는 성경 해석의 문제를 가리키고 명칭은 예수님의 그 정체성에 관한 문제를, 너희 법은 율법과 관련된 논쟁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총독은 지금 바울과 유대인 사이의 논쟁을 유대교 내의 해석상의 차이로 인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일에는 내가 재판장 되지 않겠다 선언한 겁니다. 그리고는 유대인들을 강제로 재판장에서 몰아냈습니다. 관찰 질문 3번입니다. 바울은 겐그레아에서 무엇을 합니까?
바울은 갈리오 총독의 판결 이후에 여러 날 더 머물렀다 되어 있죠. 18절의 여러 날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상당한 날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갈리오 총독의 판결이 우호적으로 이제 났기 때문에 꽤 오랫동안 더 고린도에 머물렀던 것입니다. 이후에 고린도 교회와 작별하고 수리아의 안디옥으로 향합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고린도 동편 항구 겐그레아에서 배를 타고 먼저 에베소 지역으로 갑니다. 이때 바울은 서원한 일이 있어서 머리를 깎았습니다. 서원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머리를 깎은 것은 그 서원이 공식적으로 끝났다는 걸 보여줍니다. 민수기에도 보면 그 나실인의 서약을 할 때 이제 머리를 깎는 건 그 서원의 공식적인 종료를 의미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무언가 이제 서원을 한 것이 맞춰졌고 그 머리를 깎았습니다. 연구와 묵상 4번입니다. 더 오래 있기를 청하는 여러 사람의 간청에도 바울이 허락하지 않고 작별을 고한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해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유대인들과 변론하며 가르쳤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의 설교와 가르침을 듣고 더 오래 머물며 말씀을 가르쳐달라 했죠. 그럼에도 바울은 내가 떠나야 한다고 말하며 만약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내가 너에게 돌아오겠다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이끌어 가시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 뜻에 순종해서 가지만 혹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돌아오겠노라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적용 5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믿으며 간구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기도합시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 하신 말씀인데요. 세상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 웰빙을 외치죠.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삶의 목적이요 추구할 가치와 모든 의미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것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음식과 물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 그 뜻을 이루는 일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은 곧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생명을 누리는 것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이러한 삶을 사심으로 우리의 모범이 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끝까지 아버지의 뜻을 좇아 행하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입게 하셨습니다. 거기에서 끝난 게 아니고 우리에게 예수의 영, 곧 성령을 부어주셨으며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참 모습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육신의 목숨이나 생존까지도 사실은 음식이나 물이 주는 게 아닙니다. 음식과 물 자체가 우리를 살리는 힘을 가진 게 아니란 말입니다. 영육의 모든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그렇게 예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늘 아버지께서 주시는 생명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푸신 은혜를 믿음으로 참 생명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하여 기쁨으로 순종하면서 동시에 영적인 신령한 생명을 의식하면서 부단히 하나님과 교통하며 사람의 본분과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해 가기를 바랍니다. 밥을 먹고 사는 생명 외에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이루는 가운데 누리는 그 생명, 그 진정한 생명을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또 주어진 하루 가운데 맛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